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66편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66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66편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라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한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시편 66편은 찬양시입니다. 찬양시. 시편에 참 찬양시가 여러 개 나오는데 이 시편 66편은 찬양시입니다. 근데 어떤 찬양의 시인가? 압박과 서름에서 해방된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고 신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온 땅이 찬양하기로 하는 것. 사실 우리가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을 때 감격으로 내뱉는 말이 온 땅이여 열방이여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감격이 너무 컸을 때 그거를 우리만 찬양하기는 쉽지 않게 나만 찬양하기 위해서 열방과 온 땅이, 그러니까 뭐 찬양할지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않고 온 땅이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니까 이 시편 66편이 정말 압박과 서름에서 해방된 민족적인 함성의 시, 찬양의 시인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참 중요한 것이 있죠. 그의 이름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사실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유추할 수 있도록 줬던 가장 귀한 사인들이 당신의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은 곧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나타내는 것인데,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얼만큼 놀랍고 크고 엄청난 것인지. 사실 그렇죠. 한 민족의 구원의 역사는 정말 놀라운 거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았던 이 출애굽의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속에 결코 잊지 못할 강력한 사건이지요. 그러니까 그 구원의 감격을 마음껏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를 원하는 것, 이게 이 시의 아름다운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고백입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온 땅이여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할지어다. 그렇죠. 온 땅은 주님께 경배, 주의 이름을 노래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마땅히 찬양의 아름다운 3요소이죠. 여러분, 찬양이라는 것은 나만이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과 더 나아가서 열방과 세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받게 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땐 우리가 그 찬양의 범위를, 그렇죠, 열방과 온 땅과 온 세계에 우리가 그 범위를 넓혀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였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기뻐하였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 이게 무슨 홍해 사건이죠. 출애굽할 때 가장 큰 장엄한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은 홍해 앞에 서 있고 뒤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어쩔 줄 모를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손에 뭐가 지팡이가 있습니다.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어라.
그래서 내밀었더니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서 홍해를 갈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가 육지로 변한 그곳을 걸었던 놀라운 민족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얼만큼 장엄하겠어요? <laughs> 얼만큼 거대하겠어요? 그 바다가 갈라지면서 확 벽이 생기고 거기에 걸어가는 그것이 얼만큼, 사실 우리가 보통 이런 <laughs> 해양박물관 이런 데 가잖아요. 아쿠아리움 이런 데. 그럼 그 아쿠아리움이 그 조그만 공간이 이렇게 위로 옆으로 있고 막 샥 상어가 하고 막 이렇게 고기 하면 그것도 야야 이런데, 여러분, 바다가 육지가 되고 바닷물이 벽이 되어서 유리 막아놓은 것도 아닌데 거기서 움직이는 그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 얼마만큼 마땅히 온 땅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를 살피시나니 거역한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눈은 불꽃 같은 눈으로 지금도 감찰하십니다. 중요한 것이죠. 거역한 자들이 교만해서 안 됩니다. 우리가 그 다음 단락 볼까요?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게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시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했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여러분, 이 중반절 이유는 백성들아 찬양하라, 백성들아 찬양하라. 왜 하나님을 찬양할 부분을 다시 한번 말합니다. 그렇죠? 뭐라고 말합니까? 만민들아, 백성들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의 찬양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왜 그런가? 이유. 그는, 우리 하나님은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한 주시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살려 두십니다. 그건 아니죠. 우리의 모든 가는 길에서 실족이 넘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참 위험한 거거든요. 넘어지는 순간에, 아찬 순간에 원수는 집중 공격해 버리니까. 여러분, 만약에 으르렁거리는 맹수가 있는데 약한 것들이 가다가 쫓아오니까 도망가다가 넘어진 순간이 뭡니까? 잡혀 먹는 순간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는가? 여러분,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지키십니다. 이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또 뭐랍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같이 하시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을 단련하시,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고난, 모든 시련은 뜻이 있는데 그 뜻의 참 중요한 첫 번째 1번이 뭘까요? 단련입니다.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인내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힘들고 어려우면 여러분, 첫 번째, 내가 정말 혹시 하나님 앞에 어긋난 죄가 있는가, 이거 생각 체크해 봐야 되죠. 근데 이게 없어요. 그러면 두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연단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내가 어떤 문제가 왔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내가 요 두 개를 체크해 봤을 때, 자, 나의 죄 때문에 어떻게 할까요? 회개해야 되죠. 회개하고 죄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근데 연단이라면 인내를 가지고 그 불같은 시험을 통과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열매의 축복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11절입니까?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도다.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할 때 사실 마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힘든 것을 계획이라도 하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힘들고 어려운 것을 단련의 기간에 느낄 때거든요. 아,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니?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반드시 결론이 있어요. 그 결론이 뭡니까? 오늘 말씀, 그렇죠. 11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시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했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다.
그렇습니다. 한때 우리 인생이 불같은 시험, 물같은 시험, 이런 깊은 질곡 같은 어두움으로 다니고 정말 소망도 없을 것 같지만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연단의 세계에서 인내함으로 연단을 넘어가면 오늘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를 끌어 풍부한 곳에, 하나님의 풍부한 곳에 우리를 끌어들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그럼 여러분, 이 분명한 사실을 시편 기자가 알기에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질곡 같은 험한 은을 달리하는 것 같은 불같은 물 같은 시험을 통과하는 한복판에 그 고난의 마지막 종착의 결과는 하나님의 끝까지 우리를 풍부하면서 인도한다는 이 놀라운 결과를 알기에, 이거를 믿기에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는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헤헤헤 좋고 좋고 이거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 불같은 시험, 물 같은 시험, 깊은 은을 달려같이 쇳불물에 들어가서 정말 연단 많은 그런 고통의 시간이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당신의 자들에게 반드시 끌어내어서 좋은 풍성한 것으로 인도할 것을 믿기에 그 믿음 있는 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이게 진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여러분, 입술에 낸 것, 내가 환난 때 말한 것, 이게 뭐 서원기도, 서원기도. 정말 시편기도 그렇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들거리고 하나님 한 번만 도와주시면, 한 번만 해결해 주시면, 한 번만 역사하시면, 한 번만 응답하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정말 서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지만 서원한 것은 내게 악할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저는 서원해 놓고 신앙이 미끄러진 사람을 많이 보았습니다.
차라리 서원하지 않았으면 신앙이 미끄러지지 않을 텐데 서원한 것이 시험 드는 거예요. 아깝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결론을 어떻게 이끌고 가실 것을 내가 믿고 신뢰한다면 우리의 서원을 갚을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을 진짜 예배드릴 자리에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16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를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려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도다. 여러분, 마지막 절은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을 찬양해라. 여러분, 자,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 다 와서리라. 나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해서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면서 내가 나의 입으로 그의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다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다. 그러나 하나님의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참 정확하고 분명하게 적어줍니다. 우리 마음에 죄악이 품어져 있으면 하나님은 듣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듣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요? 내 마음에 죄악이 품어져 있으면, 세상을 껴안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모든 기도, 특히 환난 때 소원으로 아뢰는 모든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마지막에 어떻게 찬양하기를 원합니까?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깊은 사랑을 내게서 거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그 힘든 그 앞편에 주님의 은혜가 있고요. 힘든 그 한복판에, 어려운 한복판에 주님의 우리를 향한 놀라운 사랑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시편 66편 찬양시 여기서 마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샬롬.